재위, 재위. 영만이 형. 아, 우리 너무 아쉽다. 시간 봐서 한 번 더 더. 아니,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말이 너무 많아. 조용히 하라. 한 박도 안 먹었는데. 잘했어.
영진이 형 저희 뭐 먹어요? 영진이 형 저희 뭐 먹어요?
중국집.
오, 나이스.
일전에 갔던데. 왜, 왜, 왜?
좋아요, 좋아요.
안 먹어. 안 먹어.
어, 일 차는 영진이 형이 탕탕 후루후루.
다 먹어, 다 먹어.
탕후루도 같이?
아유, 까비. 아우.
전개 빨리 하고 공격 많이 한다고 생각해요, 그냥.
종호 thank you, thank you. 아우, 패스.
김성수! 강성민! 석준이 형! 형이 달라고 콜을 해야 돼. 시야가 좁아. 전개해, 전개해. 나이스! 가자!
어, 좋아한데?
아! 이거야! 너무 좋아!
넘어진 거 되게 너, 밀렵하게 넘어져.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파워 파워.
이건 and one 줘도 된다.
에이, nothing이죠.
에이, 이건
사실 상관없음. <laughs>
줘도 인정.
영진이 형 드래프트 보셨어요? 르브론. 르브론 아들, 르브론 계약했대요 오늘.
아, 했대요?
응.
어. 아, 그러니까 애초에 부모님 계약 계약한 거면은 르브론도 엘에이 간다고
근데 내 약간 레이커스도 르브론이랑 삼 년이나 준다?
two plus one 아니에요?
어?
Two plus one 아니에요?
그치, 다들 그렇게 보는 거죠 뭐. 근데 진짜 아들 같이 뛰는 게 대박이다.
그리고 엔비에이에서
응, 진짜.
르브론 진짜 레전드.
근데 왜 아들은 아빠보다 키가 훨씬 작던데요?
둘째가 피지컬이 좋아.
아, 둘째가 좋아요? 아.
승진이처럼 둘째가 피지컬이 좋아.
르브론만 해요?
그것까지 뭐, 아, 르브론이랑 비슷하다고 그러던데.
어.
둘째랑. 첫째는 가드고 둘째가 포워드.
첫째는 키가 좀 다른 것 같던데?
둘째가 오히려 원래 더 가능성 있다.
아, 진짜요?
어, 잘 끌었다. <laughs> 제이형.
그냥 줘요. 그냥 줘. 그냥 줘.
아모르지까! 아모르지까!
짧다 짧다.
와! 와, 찬물, 찬물! 찬물 득점!
지현이가 말한다.
그렇지.
이거는 실패 안 한다.
안 가네. 우리 빨리 가야 돼.
와. 아! 이런 퍼포먼스까지? 아예? 아이고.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마무리하지. 와.
왜 이렇게 짜증나지? 아니, 자, 칠 초! 열심히 해줘! 오! 사, 삼, 이.
빨리!